오늘11월 14일 해외 주요 핫 뉴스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정치 및 경제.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해제. 역대 최장인 43일간 지속됐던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일시 업무 정지 사태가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민주당을 상대로 큰 승리를 거뒀다고 자평했지만 시장에서는 셧다운 해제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내려가면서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동반 하락 출발했습니다. 물가 안정 정책 시동. 트럼프 행정부는 최근 공화당의 선거 패배와 치솟는 물가에 대한 소비자 불만을 의식해 식료품 가격 인하 등 물가 안정 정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유럽 안티파 4개 조직 국제 테러리스트 지정. 미 국무부는 유럽의 반파시즘 운동인 안티파와 관련된 4개 조직을 특별지정 국제 테러리스트로 지정했습니다. 주요 국제 정세 및 분쟁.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 격화. 우크라이나 북동부 군사 요충지인 쿠편스크 등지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치열한 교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최근 역대급 드론 공세에 나섰으며 우크라이나는 월간 동원 가능 병력이 러시아에 비해 열세인 상황입니다. G7 외교장관들 북한 중국 규탄. G7 외교장관 회의에서 북한과 이란이 러시아에 군사적 지원을 한 것과 중국이 이중용도 품목 및 무기를 공급한 것을 규탄하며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향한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중국 슈퍼리치들의 두바이행. 중국 슈퍼리치들이 불티나게 팔리는 8억짜리 비자를 이용해 두바이로 몰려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